네, 반갑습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사 년 일월 팔 일 월요일 아침이고요. 오늘의 한 줄 영상 올린 지 이십이 일째 되는 날입니다. 어, 드디어 이제 한 해가 지나고 일주일이 지났습니다. 다들 일주일간 잘 지내셨나요? 음, 저는 원래 새해에는 새벽 다섯 시에 일어나서 러닝을 하고 하루를 시작하겠다 이렇게 마음을 먹었었는데 그 잘 안 됐습니다. 다섯 시 반, 계속 다섯 시 반에 일어나다가 오늘 드디어 이제 다섯 시에 일어나서 음, 이제 영, 영상 올리고 지금 운동복 차림이잖아요. 그래서 저만의 루틴을 이제 만들려고 다섯 시에 일어나서 명상하고 옷을 운동복으로 갈아입으면서 영상 뭐 올릴지 생각하고 그리고 영상 찍고 어, 그리고 운동하고 러닝하고 이렇게 해볼까 생각 중입니다. 어, 다섯 시에 일어나는 게 진짜 잘 안, 칠 일 동안 막 고민하고 노력하고 했는데 잘 안 돼가지고, 근데, 어, 이제 최근에 그 저희 직원분 중에 한 분이 새벽 네 시에 일어나서 아침에 네 시간을 공부하시고 그리고 출근을 하는 분이 계십니다. 그거에 자극 받아가지고 음, 다섯 시에는 진짜 일어나야 되겠다 이렇게 생각해서 지금 이, 오늘부터 그렇게 한번 해보려고 하고 있습니다. 네, 오늘은 나는 장사의 신이다 라는 이제 은현장님의 어, 책인데요. 유튜브 장사의 신 혹시 아시나요? 엄청 독설도 하시고 막 되게 재밌어요. 이분 그 프랜차이즈 저기 어디였지? 그 치킨, 치킨 프랜차이즈 뭐였지? 이름이 잘 기억이 안 나는데 이백억에 엑시트 하시고 지금 유튜브로 자영업자분들 도와주고 계신, 계십니다. 이분이 이제 하셨던 말씀 중에 하나 오늘의 한 줄 말씀드려볼게요. 진짜 간절함과 가짜 간절함을 구분 짓는 건 그 사람의 행동이다. 처음 나를 만났을 때 간절함을 얘기했던 것과는 다르게 점점 시간이 지나면 그 간절함이 줄어들기 시작한다. 처음에는 내가 하라는 대로 하겠다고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 온갖 핑계를 대면서 제대로 하지 않는다.
처음에는 다들 일 년간 죽었다고 생각하고 일하겠다고 말한다. 하지만 그 일 년을 못 버티는 사람들이 너무나 많다. 초심을 잃지 말고 일 년은 죽었다라고 일할 게 아니라면 장사를 하지 말아야 한다. 네. 그래서 진짜 간절함과 가짜 간절함을 구분해야 한다. 저도 간절한 마음에 이제 시작했습니다. 근데 어, 이럴 수 있죠. 뭐가 될 것 같으니까 나 이제 덜 간절해. <laughs> 그러니까 적당히 하자. 어, 그냥 어느 정도 한 상위 한 십 퍼센트 정도만 되면 됐지. 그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그게 아니라 상위 일 퍼센트가 되어서도 그거를 유지하기 위해서 엄청나게 많은 시간과 노력이 들이고 열심히 하거든요. 실제 일 퍼센트인 사람들이. 음, 그러니까 정말 내가 간절한가? 간절하면 그냥 다섯 시에 알람 맞추는 거예요. <laughs> 알람 맞추고 뛰는 거예요. 음. 처음에 내가 어떻게, 어떤 마음으로 이 모든 것을 시작했는지 한번 돌아보게 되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간절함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보는 하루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일주일 또 시작인데, 음, 또 그 목표하신 것들 하나하나 차근차근 이뤄내시고 또 즐거운 한 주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